신형 유에스비 캠코더입니다. 렌즈가 정말 안 보이고 저조도 렌즈로 어두운 곳도 비교적 밝게 나오는 제품입니다. 상단부 여다지 형태로 뚜껑을 열면 피씨 연결 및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 단자와 에스디카드 삽입구가 등장합니다. 버튼을 기준으로 좌측에는 전원 램프, 우측에는 리셋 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하단부에는 카메라 렌즈와 마이크가 존재합니다. 전면부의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좌측 램프에 파란불이 켜진 후 세 번 깜빡이며 전원이 켜지고 촬영이 시작됩니다. 촬영 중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빨간불이 두 번 깜빡인 후 촬영이 종료되고 전원이 꺼집니다.
필요 없이 낸 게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.